지구상에 존재하지만 당신은 절대 발을 들일 수 없습니다. 시간이 만든 건축이 숨겨진 건축물 세 곳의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세 번째, 교황청 지하 85km 미로 바티칸 비밀 기록 보관소. 이곳은 단순히 서고가 아닙니다. 12세기부터의 역사를 담은 3만 5천 권의 비밀 문서가 잠들어 있죠. 오직 극소수의 연구자만이 제한적으로 접근 가능하며 일반인의 진입은 영원히 차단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숨기고 있을까요? 두 번째, 노르웨이 북극의 빙하 깊숙한 곳 스발바르 국제 종자 저장고입니다. 핵전쟁이나 기후변화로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인류를 다시 시작하게 할 100만 개 이상의 씨앗이 영하 18도로 보관 중입니다. 이곳의 보안은 핵시설급입니다. 미래 인류의 생존을 위한 곳이기에 현재의 일반인은 절대 접근할 수 없는 최후의 노아의 방주입니다. 대망의 첫 번째, 이름만 들어도 미스터리, 미국 네바다주의 Area 51입니다. 수십 년간 외계인 연구소라는 루머에 휩싸여왔지만 공식적으로는 첨단 기밀 비행 기술을 개발하는 곳입니다. 주변 펜스에는 경고 없이 사살한다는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이토록 완벽하게 숨기고자 한 건축의 진짜 비밀은 무엇일까요? 당신이 몰랐던 건축물의 숨겨진 이야기, 시간이 만든 건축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금지 구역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